닥쳐 다이나.
아, 얘 재미없는데.
닥쳐 다이나.
데미지만 센데.
닥쳐 다이나.
리얼 잖아.
아, 제발.
다이빙가 존나 값이네.
오.
아, 너 허찬호 피부 존나 못하던데, 왜?
아, 내가 다 이겼는데?
나 오늘 너 안 떴는데? 아니, 야구리, 야구리까지 치네.
아, 너 빼고 다 이겼단다.
아, 난 내가 이겼지.
아, 지금 카트 내일 입찰 것 같은데.
졌냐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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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거 있잖아. 다 하고
아!
어?
나서 껐어. 카트.
박규슈.
이건 칼랍이다.
아니, 남자가 어떻게 큰 거야, 스타킹을 쓰는 거야, 미친년.
혹시 선풍기 틀어놓은 새끼 누구세요? 진짜 뒤지고 싶으세요?
선풍기겠냐, 지금 이 바람 소리가? 연아, 생각을 하고 말해, 이 새끼야. 닥쳐.
틀어놓을 수도 있지, 이 새끼야.
<laughs> 아, 지금 이러시 선풍기 틀 거 어딨어?
나.
선풍기일 수도 있는 부분 아니냐? 존나 어이가 없네. 너 지금 와, 진짜 승, 성은 그렇게 안 맞는데.
어, 그렇게 안 맞지.
너 지금 백오십만 북극인, 북극인 비하?
어, 비야.
<laughs> 북극인이 멘트라고 그걸.
<laughs> 우리만 도박장이야.
뭐라고?
우리만 도박장이야, 도박장.
왜?
벌써.
아, 아, 봤어.
사이코 될 거야?
이거야?
어.
재밌어?
존나 재밌어. 어?
나 하는 법을 몰라서.
나도 한번 그 게임 하다 보면 알겠지.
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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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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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!
어허.
빡! 빡! 아! 아무튼 사람 휴 삼백 원, 이백 원만 더 보면 되는데. 아, 아쉽네. 미안, 자네가 난 도와줄 수가. 호! 온다.
Nope.
응.
어,
응, 뒤져. 응, 뒤져.
어? 응. 이제 오지게 쓰다.
이제 오지게 세 공만 찍으면. 아, 앞에 딱, 딱, 뚝, 딱, 뚝, 딱, 뚝, 딱, 딱. 우, 깜짝이야.
간다고? 빠! 어? 안녕히 계세요.
어?
일 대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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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대일! 달려.
누가 눈 틀어놨어.
하, 하, 따, 따, 아!
아, 미안.
어, 씨.
야, 신지우가 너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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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! 빵. 봤나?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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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!
드라마. 천장에 게임하고 있어? 근데 봐.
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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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!
난,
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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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번에 맞다 이! 요번에 맞다 이! 요번에 아!
아,
아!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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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!
아, 어, 에케.
고.